어떤 모양의 폰 케이스를 만들 거냐? 짜잔. 우선 이제 제가 두 개를 할 건데요. 웨이브 버전, illusion 버전이 있을 거예요. 제가 우선 빨간 걸로 배경을 중간중간 비는 부분이 있게 색칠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조금 질감이 예쁘게 나오려면 이렇게 눌러서 물감인 걸 티내줘야 돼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고르게 그냥 해준 다음에 뜨거운 바람 쐬주면 금방 마르거든요. 아, 그러면 드라이기가 올 때까지 웨이브의 베이스를 한번. 손 뜨거워. 이번엔 노란색, 옐로우 색깔로 조금 입혀보도록 할게요. 이 지금 여기에 빈 공간들 있잖아요. 색칠하고 빈 공간들, 거기를 위주로 채워주면 예쁘게 나와요. 이제 글씨를 쓸 거예요. 조금 작은 붓을 사용할게요. 그려보고 뭔가 잘못됐다 싶으면 또 그거에 맞게 임기응변을 하면 되니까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만약에 좀 잘못됐다, 이렇게 당황할 수 있어요. 좀 당황할 수 있지만 당황하지 않고 바로 다른 붓을 들어서 다시 덮으면 됩니다. <laughs> 다시 빨간색부터. 감쪽 같죠, 여러분? 썼는지도 몰랐죠? 됐네요. 자, illusion. 자, 좀 딥한 파란색으로 푸른빛 태양 illusion. 어떤가요? 예쁜가요? 다음 이제 아까 베이스만 칠해뒀던 웨이브. 자, 이제 노란색으로 자, 똑같이 아까 하셨죠? 자, 복습입니다. 복습 시간. 네. 손에 묻었어. 자, 진짜 마지막. 여러분, 가장 큰 붓을 준비해주세요. 네. 자, 아크릴 피니셔. 뜯어지지 않게, 잘 뜯어지지 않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대망의 완성품들을 공개하겠습니다. 직접 여러분 앞에서 만든 두 개의 케이스입니다. 마음에 드는 댓글이 있어서 이것만 딱 읽고 가보예요. 케이스도 예쁘지만 우리 홍중이도 너무 예뻐. 너무 그러지 마세요. 또 <laughs> 하여튼 감사드리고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